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조정받는 증시가 생각보다 좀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어서 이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후 증시에 대해서 여러분 섣부르게 예측하는 것은 좀 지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증시의 방향성이 전환되었다고 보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방향성 속에서 꾸준하게 이런 등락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 이렇게 보는 거 좀 더 타당해 보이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애경케미칼 주가가 심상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거래량이요, 무려 57배 폭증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바닥을 친 이후에 조금씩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하락 뒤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하고 있는 흐름인데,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12.10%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거래량 터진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용 이 고성능 하드카본 개발 소식이 크게 부각이 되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새롭게 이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트륨 이온 배터리용 음극재 주소재로 사용되고 있는 성능이 아주 높은 이 하드카본 개발에 이 성공한 점이 크게 주가에 반영되고 있고요. 특히 이런 양산 설비에서 이런 고성능 제품의 실제 생산도 성공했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대량 생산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이것 또한 이제 매출로 잡힌다는 얘기죠. 재무적으로도 안정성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거. 특히나 여러분 지금 SIB는요, 리튬이온 배터리보다도 일단 경제성도 뛰어나고 바로 친환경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미래 대체 전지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트륨 배터리 개발에도 부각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죠. 특히나 애경케미칼은요, 이 국내 독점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나트륨 배터리 음극재 하드카본 국내 유일한 연간 1000톤 정도를 꾸준하게 생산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나트륨을 양극재로 적용한 2차 전지, 이게 바로 SIB인데, 자, 이거요. 이런 상용화 바람 때문에 시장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앞서서 이미 폭스바겐이란 차가 이 승용차용 중국산 나트륨 배터리 채택 때문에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 업체 타격이 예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2차전지 종목들의 하락세가 이어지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미국의 테슬라를 비롯해서 폭스바겐까지 나트륨 배터리 채택을 가시화했기 때문에 현대 기아차는 물론이고 향후의 여타 전기차 제조사들도 당연히 가격 경쟁이 불가피해졌다는 거죠. 따라서 그 얘기는 뭐다?
나트륨 배터리가 전기차의 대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또 굉장히 중요한 나트륨 배터리 개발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여러분, 이제 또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거. 특히나 이 테슬라도 나트륨 배터리 장착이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초대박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 시총 6천억대에서 얼마나 더 크게 올라갈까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 주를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애경케미칼 다시 한번 빛을 볼 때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여러분들 확실한 대응이 필요하겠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 뒤에 다시 한번 반등한 시점에서 여러분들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고스란히만 따라오시면 돼요. 어려운 거 특별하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게 되면요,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줄 수 있는데 내가 단순히 그냥 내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을 경우에는 매도하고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직접 정보를 좀 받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주가는 올라간다는 게 이게 팩트예요. 특히 늘 영상을 보지만 정보가 좀 약해서 그리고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늘 물려 있다거나 고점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그냥 관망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이제는 확실히 움직이실 때라는 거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애경케미칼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매매 전략이요. 010-4984-1710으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로 그냥 애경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문자를 빠르게 너무 일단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사실 여러분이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늘 등락의 연속이다 보니까 그때 구간 구간에서 충분한 이 소통이 필요해요. 이 소통이 없다 보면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빠르게 너무 소통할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애경케미칼 정보는 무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010-4984-1710으로요. 애경케미칼의 애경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애경케미칼이요. 무려 거래량이 자, 2배도 아닙니다. 여러분 무려 57배 폭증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강세를 다시 한번 보이고 있는데 그 배경이 뭐냐라는 물음표죠. 자, 나트륨 이온한 이 배터리용 고성능 하드카본을 뭐했다? 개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 내용이었죠. 자, 애경케미칼이 이렇게 나트륨 이온, 배터리용 고성, 성능 높은 겁니다. 바로 하드카본을 개발했다. 안 소식이 주가에 크게 반영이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반정용량과 효율이 세계 최고의 수준의 성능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2차전지 소재의 단점을 충분히 개선도 하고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제품을 이렇게 개발하면서 시장에서 점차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앞서서도 여러분 실리콘을 첨가를 해서 충전 속도와 용량을 늘린 이 실리콘 음극재를 또 개발도 했고요. 향후 2025년도까지 연평균 70% 넘게 성장을 통해 앞으로 전체 음극재 시장의 수혜 비중이 무려 11%까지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용량의 실리콘계 음극용 바인더를 개발했는데 성공했다라는 것만으로 굉장히 이슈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냥 막연한 정보가 결코 아니라 좀 자세하면서도 여러분 신뢰가 갈 수 있는 정보니까요. 다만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혹시 떨어질까봐 불안하기도 하고 또 마음이 한편으로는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당장 호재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보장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마음을 뺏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가 중요해요? 중심을 바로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 여러분 당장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결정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는요, 비록 바닥을 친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오늘도 12% 넘게 상승하면서 오늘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정말 시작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냥 막연한 정보는요, 막연한 내용으로 끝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결코 흔들리지는 마세요. 자, 애경케미칼 중심 잡으시고 정보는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애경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 떨어지면 당연히 못 버티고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지만요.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반응하셔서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이 오히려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자, 애경케미칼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애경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뭐 궁금하신 거나 물어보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마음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따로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하고요. 일일이 또 답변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애경케미칼 오랜만에 반등이 나와줬는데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5월 특별히 가정의 달에 선물 준비했습니다. 꼭 못 받으신 분은 가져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5월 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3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AI라든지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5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AI라든지 또 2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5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5000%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1000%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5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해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010-4984-1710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4984-1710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